우구 떴다, 우구 떴다, 우구 떴다! 우구 떴다, 우구! 우구 떴다, 우구! 야, 우구 떴어, 야, 우구 떴어! 빨리 올라와, 빨리! 10층! 집에 10층! 아, 지배탑이지, 무슨 오반탑이야. 이거 빨리 녹여야 돼, 이거. 우리 싸우지 말고 이거 녹입시다, 이거 빨리. 이거 우리 서비 먹는 게 더 중요해. 나 때리지 말고 어저께처럼 또. 아, 사이야 왔잖아. 빨리 우리 섭 빨리 와, 제발. 우구 잡읍시다. <laughs> 우리가 먹읍시다, 이거. 또 뺏기면 이거 뭐야, 이거. 캔나우스로만 저주 수업 되는 거야, 이제. 또 뺏기면 바보 수업 되는 거야, 바보 수업 이제. 뺏겼다. 뺏겼다.
이 섭이 뒷섭에게 밀리면 개쪽.
이 오늘은 어느 서버에서 우구를 먹을 것인가? 아, 진짜 이거 단합도 안 되고 진짜. 아니, 보스 먹을 능력도 안 되면서 그것도
캔나섭이 캔나섭 주여서 가호 획득 키읔.
얘네들 이상해. 아무튼. 아니, 여기 마크 떠있는 애들을 죽이면은 그냥 100% 가오로 떨구잖아. 얘네들을 죽여야지. 왜 그거 가오 떨구지도 않는 나 같은 애 죽여서 뭐 하려고. 길렉이 너무 심하다 근데.
린들도 있어요.
아, 보탐이지 않아, 보탐.
사이아가 유력하네요. 우우.
우구 어디로 데리고 갔지? 우구 어디로 데리고 갔는데 지금? 지금 어디로 데리고 갔는데 어디로 데리고 갔는지 모르겠네.
어라 린들도 있네. 키읔 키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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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중앙 밑에 우구, 중앙 밑에 우구. 입구 쪽으로 데려간다. 입구 쪽으로 데려간다. 입구 쪽으로. 자, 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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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9시, 9시. 9시 끝에, 9시 끝에. 이거 내가 계속 모니터 해야지.
린들 캐릭들부터 죽여버려요.
우리 서버에서 이거 잡을 수도 있잖아. 내 방송 보고 우리 서버에서 우르르 몰려오면 잡는단 말이야, 이거. 이거 지금 다른 서버 하나도 없잖아. 린델밖에. 지금 린델밖에 몰라, 지금. 아니, 사이야. 린델인가? 자, 빨리 캔나우에서 빨리 와서 우리 좀 먹읍시다, 이거. 우리가, 우리 서버가. 자, 켄라우헬 섭. 10층 집에 있으신 분들 빨리 올라오세요. 10층 9시. 이게 우구 지금 아무도 없어, 지금. 우리가 잡아먹으면 돼, 이거. 이 섭 다 알았다, 이제. 다 왔다, 이제. 나 치지 말고 켄라우헬 섭 나 혼자밖에 없잖아.
쓰레기 린들 라인들이 먹으면 안됨 키읔.
이거 뭐 라인이고 중립이고 뭐 필요 없이 그냥 이거는 그냥 다 와야 돼.
울섭 라인 구도가 개판인데 잡겠냐?
우구가 나본다? 우구가 나본다? <laughs> 우구가 나본다. 아, 내 끌고 댕길걸. 자, 어느 서버에서 먹을 것인가. 오늘 우구는 어느 서버. 근데 사이야도 못 먹을 것 같아 지금. 리치 잡니라고 아직 다 안 올라왔나? 사이야 2인원으로 우구 못 잡을 것 같은데?
저 자리면 못 잡겠는데요.
저 자리면 못 잡는 것 같아. 이거 화면 이렇게 가득 우구를 다 감싸야 되는데. 다 감싸고 해야 되는데. 나 치지마, 나 치지마. 보스 근처에 있는 애들 치라고. 나는 그냥 방송 중이라 모니터하고 있잖아. 자꾸 쳤어. 보스 근처에 있는 애들 잡어. 나 아이템 욕심 없으니까 그냥 보스 근처에 있는 애들 쳐. 나 그냥 아이템이 뭐 주는지만 궁금할 뿐이야 그냥.
타이슨 3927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유. 잡고 싶다. 제 마음은.
지금 저기 가있음요.
저기
어차피 못 잡겠네 키읔키읔 같은 서버 그런 거 없음 키읔키읔 자기 라인 아니면 다 적 키읔키읔.
자기 라인님 다 저기면 절대 못 잡습니다. 그 서버에서는. 저거 잡으려면은 한 서버가 다 쳐야 돼. 쉽게 안 죽어요 저거. 근데 지금 자기 라인 아니면 다 적 이딴 식이면은 절대 못 잡, 그 서버는 절대 못 잡어 이거.
일단 길드 사람들이라도 부르세요 유유. 님들은 못 잡음 키읔키읔.
우리 없어요, 우리 없어. 린델은 질리언도 못 잡고 질리언 인원 없고. 사이아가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계속 치면 먹으니까, 먹기는 먹으니까 사이아가 먹을 확률이 좀 높은데. 야, 모니터 하기 딱 좋은 자리인데 여기. 린델은 못 먹을 건 린델 5명이잖아. 한 명 배려했고 우리 서버한테 배려했잖아. 캔다운에서 잘하고 있어. 이게 서로 싸우지 말고 얘네들을 쳐. 얘네들을. 사이아 서버만 어떻게 정리가 되면은. 근데 린델도 모르겠어. 린델도 이렇게 계속 안 죽고 버티고 있네. 자, 빨리 캔다우에서 빨리 내 방송 보고 계신 분들 빨리 올라오세요. 빨리. 아이, 우고 벗어났다. 아이, 자리 완전 좋았는데. <laughs> 자리 완전 좋았는데 벗어났어. 우리 서브는 절대 못 먹어요.
캔나는 좀 낫어.
우리 서브는 절대 못 먹어.
캔나 절대 못 먹는다.
우리 서브는 때려 죽여도 못 먹습니다. 저거. 우리 서브는 제가 괜히 부정적으로 얘기해서 그런 것 같지만 아니야. 단합이 안 돼. 그냥 같은 서버끼리 치고 있는데 뭐 말 다 했지.
사이야 당첨인가?
사이아가 잡을 확률이 유력한데 지금 인원이 너무 없어요. 사이아 서브. 지금 사이아 먹기 힘들어. 아니, 어저께 우리 서브 인원 꽤 되던데. 이거 한번 다 올라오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 인원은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캔섭은 지금 라인 구도로는 못 먹는 게 당연함.
아니, 라인 구도가 뭔 상관이야 지금 여기에서.
전이만 수고요.
예, 이태님 들어가세요.
가호 먹으러 온 거임.
예. 그러니까 라인 구도가 무슨 상관이야. 라인 구도가 이거 다 이거 가운데 가오 마크 떠있는 애들 다 가운데 죽이면 100% 가운데.
이 주전이었음 먹었을 텐데 지금 이 상태면 절대 못 먹어.
아니야, 그냥 우리끼리 우리 적들끼리만 안 싸우면 돼요. 얘네들만 그냥 죽이면 돼. 린델이 먹을 수도 있어. 린델이. 린델 많아졌어. 린델. 린델이 먹겠는데? 이 상태로 계속 치면?
린델하고 지금 사이하고 지금 박빙인데? 일단 인원은 계속 지금 사이아 쪽에서 계속 올라오고는 있어요, 지금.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보스 지금 잡고 있어. 지금 다른 보스 멘트가 안 떴어. 지금 다른 보스를 먹은 서버가 아마 우구도 잡을 거예요, 지금. 지금 질리언 아직 한 명도 안 왔잖아. 지금 질리언 서버가 지금 우구를 먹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지금. 우르르 와가지고. 지금 질리언 애들이 지금 다른 보스 잡고 있는 것 같아. 멘트 떴다, 멘트 떴다, 우구 멘트 떴다, 이제. 모른다, 이제, 모른다, 이제. 질리언 지금 와야 돼. 어? 질리언 지금 와야지만 지금 잡을 수 있어. 보스 잡을 능력이 안 되는 서버는 여기서 뒤치기를 해가지고 계속 가오를 먹으면 될 것 같고, 보스 잡을 능력이 되는 서버는 뒤치기 맞으면서 보스를 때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게 사이아로 린델하고도 지금 보스 잡기가 좀 애매해. 린델이 먹을 것 같아. 근데 린델이 여기 벽에 지금 법사 라인 붙어있고 요정 라인 붙어있죠. 그리고 지금 가운데서 격수를 딱 붙고 뭔가 지금 잘 서버가 잘 돼 있는데 지금 여기를 지금 안 뚫어주고 있어. 지금 이 법사 라인이 여기 빠져있는 법사 라인하고 지금 요정 라인 얘네들 배려시키면은 여기 격수 다 배려하거든요. 근데 딴 서버에서 지금 이거 안 치고 있네. 이게 지금 여기 오른쪽에 있는 3명, 4명 지금 애들 안 치고 있네. 이거 여기 뚫어주면 다 끝나는데. 그럼 린델 다 배려하는데 지금 계속 여기 지금 안 뚫고 있잖아. 지금 사이야 죽었어. 아니 마크가 이렇게 잘 보이는데 왜 여기를 안 치지? 여기 있는 애들만 배려시키면 이제 격수 다 배려하는데? 윤 없어가지고. 우구 나왔어, 우구 나왔어. 결국엔 박스 못 쳐가지고 우구 나왔습니다. 질리언도 이제 조만간 올 것 같아. 리치 잡으면. 뭐야, 나 때리는 애 있다. 나 때리지 마. 디스 쏜다고 내가 죽을 게 아니야. 나 만피야. 디스 쏘면 마법인형 죽을 줄 알았어. 죽는 줄 알았어? 아니 지금 왜 린델이 안 오지? 질리언이 왜 안 오지? 질리언이 한 명 있는데? 아니 질리언 서버에 환부가 한 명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지금 다른 보스 잡고 있다니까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다른 보스를 잡고 있을 때 지금 여기 우구를 녹여야 돼. 그래야지만 그 서비 우구를 먹을 수 있어요. 다른 보스는 버리고 하나만 노려야 돼. 서버에서 하나만 노려야 돼. 정말 인원 많은 서버 아니면은 보스를 하나만 잡아야 된다. 하나만. 모든 서버를 다 정리할 수 있는 서버만이 여기 보스를 다 먹을 수 있어. 근데 그러려면은 인원이 다 진짜 합쳐야 돼. 린델이 다 붙었네. 린델이 먹겠는데? 린델이 먹겠네. 린델이? 멘트 또 떴어. 이거 그냥 멘트인가 아니면 이거 피 달아가지고 나는 멘트인가 모르겠어. 아직까지 우구가 캔을 한 번도 안 땄어요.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 우리는 이렇게 빼먹으면 돼.
따랐다가 다시 탔다가 그러는 듯한데요.
그러니까 아직 뭐 마법을 안 쓰잖아요. 일단 캔도 안 따잖아. 내가 보기에는 그래도 현재 지금 린델이 먹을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 사이아 애들도 치는 애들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싸움 안 하고. 싸움을 해야 되는데. 아니, 질리언 서비 아예 안 와. 지금 다른 보스가 지금 엄청 빡신가 봐. 거기도 아예 오질 않아. 잡을만 한데 이 정도면. 근데 어저께 우구도 겁나 많았어. 어저께 크리스타가 있었거든요. 크리스타가 진짜 이 몹 인원만큼 있었어. 크리스타가. 사람하고 몹 인원 합친 만큼. 그렇게 우구를 잡았거든요, 어저께.
공성 수준으로 왔었죠.
예. 네. 어저께 거의 공성수 수준, 공성수준. 이거에 한 2배는 됐었어, 크리스터가. 그랬던 것 같았어. 저는 그냥 이 보스가 아이템을 뭐 줄지가 그게 궁금해. 그리고 어느 서버가 정말 강한 서버인가, 그것도 좀 궁금하고. 딱 그거 두 개만 궁금합니다. 어느 서버가 정말 강한 서버인가, 단합이 잘 되는 서버인가. 아니, 나를 치지 말고, 아니 왜 이렇게 상황 파악이 안 돼 지금. 딱 봐도 날 칠 사이즈가 아니잖아. 여기 붙어있는 애들을 잡아야 되잖아. 쓸데없는 애들 치지 말고 좀 여기 붙어있는 애들을 잡아야지. 여기 밖에 빠져있는 애들, 이렇게 빠져있는 애들 잡아서 뭐 할 거냐고. 이거 아무 필요도 없는 거 그냥 구경하러 온 사람들을. 여기 붙어있는 애들, 이런 애들, 아니면 붙어있는 애 지원해주는 애들, 그런 애들을 잡아야지. 캔 땄다, 캔 땄다, 캔 땄다, 캔 땄다, 캔 땄다. 곧 죽을 것 같아. 일단 캔을 땄어. 사이아가 먹을 수도 있겠네, 사이아가? 아니, 지금 캔나를 칠 때가 아니잖아, 지금. 캔나 인원도 별로 없는데. 여기 린델하고 사이하고 둘이 지금 누가 먹냐 이걸 다투고 있는데 지금 캔나 때릴 때야? 물론 캔나는 어차피 보스를 못 먹으니까 뒤치기를 하는 게 맞고,
웃기시네 키읔키읔님 추천 감사합니다.
캔나는 지금 역할이 뒤치기에서 가오 빼먹기 하는 역할. 보스 잡을 능력이 되는 애들은 여기에서 싸워야 돼, 보스랑 같이. 지금 이쪽 라인, 이쪽 라인, 사야 이쪽 라인, 이쪽 라인 밀어줘야 돼, 이쪽 라인 밀어줘야 돼. 어서오세요, 스타 공아버지님. 지금 이쪽 라인, 이쪽 라인, 이쪽 라인 밀어, 요정 법사 라인 밀어줘야 된다, 여기. 여기를 린델 서버, 여기를 못 밀면 못 먹어요, 오고. 아, 린델하고 사이하고 마크가 비슷해가지고 헷갈려. 어? 우구 죽었다, 우구 죽었다! 아이템 못 봤어. 지금 주문서밖에 못 봤는데? 자, 우구는 이제 잡혔고.
어디서 먹었지? 린델 서버가 먹었네 결국엔. 아니 린델이 많이 치긴 쳤어. 린델이 많이 써. 린델 서버가 먹었고, 공포의 쓴맛하고 트루타겟하고 침묵님. 자, 이분이 린델 서버 대표하는 캐릭터이네요. 공포의 쓴맛, 트루타겟, 침묵님. 자, 이분들 이 섬에서 만나면 조심하면 돼요. 일단 둘째 날 우구는 린델 서버가 먹었고.